일 인 가구가 늘어남과 동시에 인건비 상승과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한국에는 무인 점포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편의점부터 해서 아이스크림 가게와 밀키트 가게 등 갈수록 다양한 가게들이 문을 열고 있는데요. 이는 결국 한국의 훌륭한 치안 때문에 가능하다고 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이처럼 한국의 무인 가게는 외국인들이 항상 한국의 치안을 설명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주제이기도 한데요. 다른 나라였다면 진작에 상점 안의 모든 상품들이 강도들에게 털리고 남아나지 않을 것이라는 이유 때문이었죠. 실제로 미국을 비롯해 여러 나라에서도 무인 점포가 생겨나고 있지만 관련 범죄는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다 하는데요. 한국에서도 얼마 전 이와 관련된 범죄가 뉴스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건 그렇게 치안이 좋다고 칭찬하던 한국 무인가게 털이범의 뉴스를 보고 외국인들은 오히려 한국을 더 칭찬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언론에 따르면 지난 십일월 육일 오전 한 시쯤 경기 부천의 한 밀키트 무인점포에서 상습적으로 물건을 훔친 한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가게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보면 늦은 새벽 마스크도 쓰지 않은 남성이 매장으로 들어와 냉장고 안 식품을 이것저것 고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계산을 할 듯 무인결제기 앞에 물건을 내려놓은 이 남성은 이내 비닐봉지에 물건을 담은 뒤 계산을 하지 않고 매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날 밤 이 남성은 마스크를 쓰고 또 다시 매장에 나타나 같은 수법으로 물건을 훔쳐 매장을 빠져나갔는데요. 며칠째 물건이 사라지자 이를 수상히 여겼던 가게 주인은 직접 하루 종일 씨씨티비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와중 또다시 남성이 매장에 들어와 물건을 그냥 가져가려는 모습이 포착되자 가게 주인은 당황하지 않고 매장에 설치한 원격 조종 시스템으로 매장 출입문을 잠가버렸다고 합니다. 당시 씨씨티비엔 가게 문이 자동으로 잠기자 A씨가 안절부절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겼다고 하는데요. 이후 해당 남성은 출동한 경찰에게 붙잡혔고 부대찌개, 돈가스, 찜닭 등 십만 원 어치를 훔쳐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국의 무인가게에서 물건을 훔치는 일이 자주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당 뉴스를 보고 한국인들은 별 생각을 가지는 것도 아닌데요. 그러나 외국인들은 이 짧은 뉴스 속에서도 많은 부분에서 놀라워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애초에 이런 무인가게 좀도둑 이야기가 뉴스에 나온다는 것을 가장 먼저 신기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외국인들의 입장에선 고작 십만 원을 훔친 사람이 뉴스에 크게 나온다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것도 사람이 아무도 없는 무인가게에서 말입니다. 지금도 외국에선 길을 가다가 강도들에게 핸드폰을 강탈당하고 가방을 뺏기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그런 범죄 소식이 뉴스에 나오기는커녕 범인을 잡기도 어려운 판국인데 한국은 마치 엄청 대단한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보도를 하니 이색적으로 느껴지는 것이죠. 얼마나 나라가 안전하면 뉴스에 저런 범죄 소식이 보도되는 것인지 감조차 잡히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외국과 한국의 치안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여전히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해외에서는 기자가 생방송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 강도가 나타나 핸드폰을 훔쳐가는 정도의 범죄도 뉴스에 나올까 말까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당 뉴스를 보고 외국인들이 또 다시 놀란 건 원격 조종 시스템입니다. 애초에 해외에서는 도난의 위험 때문에 무인가게가 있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무인가게가 흔하게 보이고 심지어 도난을 방지하기 위해 원격으로 문을 잠글 수 있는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으니 놀라워하는 것도 당연해 보이는데요. 뉴스 속에 공개된 원격 조종 시스템은 실제 많은 무인가게에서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 중 하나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편의점 무인점포 시스템이 있죠. 지에스이십오는 업계 최초로 점포 관리가 가능한 모바일 원격 관리 솔루션인 무인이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무인 편의점에는 보안시설은 있지만 원격으로 점포를 제어하는 것이 불가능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무인이오를 통해 실시간으로 출입 내역 확인, 출입문 일시적 개방, 출입 인증 단말기 오류 시 재부팅, 점포 스피커 음량 조절, 방범 관제, 점포 방문 정보 이력 검색 및 특이 사항 알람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특히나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기능들이 가지고 있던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점이죠. 가게 주인은 스마트폰에서 무인이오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실시간으로 점포를 원격 제어 관제를 하므로 점포 장애 발생 시 대응 시간을 최소화하고 고객의 점포 이용 불편함 역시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도난 사건을 방비하는 것을 넘어 가게에 방문해야지만 가능했던 여러 가지 관리 문제를 스마트폰 하나로 해결하는 것이죠. 스마트폰의 강국답게 뛰어난 기술력을 치안에까지 응용하고 있는 모습을 본 외국인들은 이제 한국이 스마트폰으로 어디까지 가능한지가 궁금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사실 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의 치안은 늘 화제거리였지만 그만큼 믿을 수 없다는 외국인들도 많았습니다. 카페에 지갑을 두고 가도 아무도 가져가지 않고 늦은 밤 길거리를 걸어가도 전혀 걱정이 없다는 사실이 현실성 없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범죄라는 부끄러운 뉴스 하나로 오히려 한국의 치안과 스마트 인프라가 훌륭하다는 걸 입증하고 있으니 참 아이러니하기도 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에서 일어난 무인점포 도둑 뉴스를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이었으면 저 도둑을 실제로 목격해도 또 누가 훔치고 있네 하며 그냥 지나갔을걸? 하루에도 수십 건씩 일어나는 사건이니까 말이야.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게 뉴스를 탈 정도로 일어나지 않는 범죄인가 봐. 브라질이었으면 총격전이 일어나도 뉴스에 나오지는 않았을 겁니다. 한국에서 꽤나 오래 살았지만 아직도 신기한 것이 치안과 시민의식이야. 우리랑은 생각하는 것 자체가 달라. 한국은 사실상 믿음으로 돌아가는 사회라는 느낌이 강하다. 그 말이 정답이네. 한국 사람들은 누군가가 자신의 물건을 훔칠 것이라는 걱정 자체를 안 하고 산다는 느낌이 들었다. 수많은 무인가게들이 증명해주죠. 저런 범죄가 반복적으로 일어났다면 절대로 이렇게 많은 무인가게들이 생겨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집 근처 아이스크림 가게는 그냥 스물네 시간 현관문도 열려 있어요. 실제로 많은 나라들이 한국처럼 무인 가게 시스템을 도입했다가 도난을 하도 당해서 망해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나는 매일 뉴스를 보면서 오늘은 또 어떤 잔인한 사건이 벌어졌나 확인을 해야 하는데 한국은 무인가게에서 십만 원을 훔쳤다는 뉴스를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소리잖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조금 귀엽네. 슬퍼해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그만큼 범죄에 무감각해졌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우리도 달라져야 해요. 한국의 치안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지금은 새벽 두 시 삼십 분이야. 그런데 손에 휴대폰을 들고 산책을 다녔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지. 그리고 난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며 이렇게 댓글을 달고 있어. 부럽지? 난 콜롬비아의 가게에서 일을 하다가 어떤 사람이 물건을 훔친 것을 발견하지 못해서 사장에게 한 소리를 들어야 했어. 한국에서 일하면 이런 걱정은 없겠지? 한국에서는 바늘 하나 훔쳐도 무조건 잡힐 것 같아. 한국에서는 굳이 직원에게 뭐라 하지 않아도 마음만 먹으면 주변에 있는 씨씨티비로 다 잡아낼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항상 스스로를 저평가하는 경향이 크지만 외국인의 입장에서 보면 한국은 그 어떤 나라보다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왜 굳이 한국을 떠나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이야기가 믿을 수 없다면 지금 당장 한국에 가서 귀중품을 자랑하듯이 들고 다녀보세요. 쳐다보는 사람조차 없을 것입니다. 이 정도까지 말하는 거 보면 정말 한국의 치안이 대단하긴 한가 보다. 난 휴대폰을 항상 무음 모드로 해놔. 남들이 내가 휴대폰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알리고 싶지 않거든. 에콰도르에서는 밤만 되면 도둑들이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 절대로 밖에 나가선 안 되죠. 밤에 밖에 나갈 때는 무조건 자동차를 이용해야 해요. 무인 점포 자체를 상상도 못하죠. 주인이 없어도 가게가 정말 돌아가는구나. 한국에는 노숙자도 없나 봐. 다른 나라였다면 노숙자들 쉼터가 됐을 건데.
한국에서 가끔 오전에 조깅하러 나가면 뒤에서 오토바이 소리가 들릴 때가 있는데 그러면 나도 모르게 섬찟하지. 내 물건을 훔치러 온 강도 같거든. 하지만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배달부다. 이상으로 한국의 무인점포 범죄 뉴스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